수제 피자 만들기 49회차. 반죽에 우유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진 형님 영상을 보니 우유가 들어가는 피자가 있어서 따라해봤는데 신기하게 설탕하고 소금은 평소보다 많이 들어가는데 이스트가 진짜 조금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우유가 들어갈 건데 이 우유엔 비밀이 있습니다. 우유를 우유곽에서 밀가루에 따르는 장면을 찍고 싶어서 딱 필요한 만큼만 넣어놨습니다. 밀가루에 우유 넣고 우유에 3배만큼 물을 넣어서 반죽하다가 식탁으로 옮겨서 다정하게 홈을 파준 다음 올리브유 6g, 근데 조금 많이 부어서 손으로 덜어냈습니다. 우유 때문인지 찬 반죽을 해서인지 반죽이 유독 끈적한데 반죽을 잘 달래서 다시 볼에 넣고 30분 발효하고 반으로 잘라봤는데 우유가 들어가니 반죽이 무슨 요거트 같습니다. 다시 3시간 동안 실온에서 발효시키고 반죽 가져와서 좋아요 뿌린 다음 펴줍니다. 그리고 토마토 소스도 구독 모양으로 발라놨는데 촬영이 안 됐네요. 치즈랑 페퍼로니 올리고 F200도에 10분 돌리다가 까먹은 방토 올리고 팬에 5분 구워서 가져왔습니다. 한 조각 잘라서 보여드리면 아무렇지도 않아 보이지만 지금 저거 진짜 뜨겁습니다. 맛은 도우가 촉촉하고 쫄깃합니다.